어제 황교안 전 국무총리가 내란 선동 혐의로 체포됐습니다. 황교안 씨는 작년 12월 비상계엄 당일 페이스북에 종북 주사파 세력과 부정선거 세력을 척결해야 한다고 쓰는 것도 모자라서 우원식 국회의장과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를 체포하라고까지 주장했습니다. 특검팀의 세 차례 출석 요구도 모두 불응했습니다. 명백한 체포 대상입니다. 내란 선동 이전에도 황교안 씨는 반민주적 망상으로 그 뿌리가 깊습니다. 일단 선거라는 단어만 보면 앞에 부정을 붙이고 보는 중증을 알고 있습니다. 되돌려보면 2020년 21대 총선부터 심지어 자신의 당 2021년 국민의힘 20대 대통령 후보 경선, 2023년 국민의힘 전당대회, 2024년 22대 총선, 그리고 올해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 경선 및 21대 대통령 선거 결과까지 자신의 생각과 조금이라도 다르면 일단 부정선거를 주장하고 봅니다. 부정선거를 감시한다며 선거 사무 방해 행위, 사전투표 관리관 협박 등을 자행해 이미 수사도 받고 있습니다. 민주주의자들은 선거에 패배하면 반성과 성찰부터 합니다. 정책의 문제일 수도 있고 캠페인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선거에 어떻게 해야 유권자들의 선택을 받을 수 있을지 고민하고 연구합니다. 그것이 민주주의 기본 작동 원리입니다. 그러나 황교안 씨는 무조건 부정선거를 외치고 봅니다. 그런데 더욱 심각한 것은 장동혁 대표가 어제 우리가 황교안이다 이렇게 외쳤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국힘이 윤석열이고 국힘이 내란 세력입니다. 그래서 위헌정당으로 해산되는 날이 이제 머지 않았다는 점을 다시 한번 국민의힘이 깨닫고 있기를 바랍니다.